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포매틱, 와, 처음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너무 예쁜 색상 조화에 너무 고급스러움에 깜짝 놀랐고요. 휠도 정말 예쁘더라고요. 자, 이 차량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칠일, 주행거리는 칠만 육천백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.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. 와, 그냥 고급스럽기만 한 게 아니더라고요. 실내 공간도 너무 넓고 예쁩니다. 자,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주세요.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. 중고차는요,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가 정답입니다.